네, 빅이슈 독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컨셉으로 사진도 열심히 찍고 지금 인터뷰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굉장히 사진 열심히 찍었으니까 예쁘게 봐주시고 빅이슈 많이 사랑해주시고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The birds fly south as the light leaves your eyes. Hold on to your dream. Oh, I know you wanna scream. Since the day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맨틱 에러에서 추상우를 맡은 그룹 DKZ로 활동하고 있는 재찬이라고 합니다.
waiting for the sun to blossom.
두 개 다 잘 어울리지 않았나 <laughs> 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확실히 제가 뭐 슈트를 조금 더 좋아하기도 하고 자주 무대 의상으로도 입다 보니까 그래도 어색하진 않은 것 같아요. 브이라이브라는 라이브를 진행했었는데 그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가장 실감했던 것 같습니다. 다 잘한다? 그럴 때 기분 좋은 것 같아요. 뭐 무대를 봐도 좋아해 주시고 또 드라마를 봐도 좋아해 주시고 또 예능 같은 거 해도 재밌게 봐주시고 그럴 때가 제일 뿌듯한 것 같아요. 요즘 또 드라마 종영한 뒤로 4월 달에 또 팀으로 컴백을 하게 돼서 팀 준비도 열심히 하고 있고, 그리고 팀 구성이 조금씩 변경되는 일이 있었어서 여러 가지 부분들을 또 채워나가려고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You know you gotta take the ride. It's now or never by my side.
올해 계획은 사실 이번 여름에 몸을 조금 만들어 볼까 했는데 이제 날씨가 조금 더 따뜻해지면 시작을 하려고요. 이제 요즘 너무 추워가지고. 드라마로 뭔가 팀이 조명 받기 시작했는데 이제 다 같이 조금 힘을 내서 잘 해야 되는 시기인 것 같아서 지금 멤버들과 열심히 한마음 한뜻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They just lie. Take your own fate by the end. It's time to conquer your own land.
네.
됩니까? 안 됩니까?
전 되죠. 네, 상관없습니다. 한국인의 정이기 때문에. 그리고 깻잎이 소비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두 개를 먹으면 짜서 성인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건강을 위해서 전 됩니다. 네.
그래도 돼요?
네. 그러면
안 돼요? 그럼 안 돼요?
그건 안 되죠. 내 것도 잡아주고 친구 것도 잡아주고 그래야죠. 제가 모르는 노래면 되는데 아는 노래면 기분 좀 나쁠 것 같기도 하고. 그럼 니네 둘이 사겨. 그건 좀 기분 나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너는 손이 없니? 넌 손발이 없어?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깻잎은 한국인의 정이었는데 이 롱패딩은 한국인의 정과는 상관이 없는 사항이기 때문에 이건 불가능합니다.
Little Daisy, don't be shy. Nobody changes, they just lie. Take your own fate by the end. It's time to conquer your own land. Little
저는 여태까지 했던 배역들이 다 조금 착하고 순둥순둥하고 전교 1등의 꽈탑에 이런 배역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악역, 나쁜, 하지만 사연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악역. 그런 사연이 있는 악연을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빅이슈 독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컨셉으로 사진도 열심히 찍고 지금 인터뷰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굉장히 사진 열심히 찍었으니까 예쁘게 봐주시고 또 빅이슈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앞으로 있을 DKZ 컴백도 많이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